청양고추 넣습니다. 위에 파 넣습니다. 마늘 넣습니다. 두부와 예, 콩나물 넣습니다. 콩나물국 되겠습니다. 여기다가 간장, 맛간장 조금 넣겠습니다. 예, 끓이겠습니다. 끓이면서 소금 간 하면은 완성되는 것입니다. 콩나물을 끓일 때는 이제 뚜껑을 닫고 열어보겠습니다. 아, 끓고 있습니다. 다 끓였습니다. 콩나물국이 다 끓였는데 마지막에는 이제 천일염 가지고 조금 해서 간을 맞추겠습니다. 예, 그러면 다 완성되는 것입니다. 예, 담백하게 콩나물국이 완성을 해 보았습니다.
年糕饺子，啊不是年
이천이십사 년 칠월 사일 되겠습니다.
还有那个汤汤炒汤炒年糕，
칠월 사일 되겠습니다.
年糕用的。年糕饺子。